이 씨는 피해자들에게 사죄한다면서도 혐의는 인정하지 않았고 왜 말하는거야? 극단 단원 성폭력 혐의를 받는 연극연출가 이윤택 전 연희단거리회 예술감독이 17일 경찰에 출석했습니다. 이 씨는 피해자들에게 사죄한다면서도 혐의는 인정하지 않았고 피해자 몇 명인지 누군지 조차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웃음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서울지방경찰청 성폭력범죄특별수사대는 이날 오전 이 전 감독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단원 성폭행, 성추행 혐의와 관련한 사실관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 전 감독은 1999년부터 2016년 6월까지 여성 연극인 16명을 성폭행 또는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극단 미인 대표 김수희 씨 등 피해자 16명은 지난달 28일 서울중앙지검에 이 전 감독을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. 이 전 감독은 이날 오전 10시께 서울 종로구 내자동 서울경찰청에 출석하면서 취재진에게 피해자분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한다. 사실 여부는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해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성폭력 가해와 관련된 폭로가 나온 뒤 지난달 19일 공개 사과 기자회견에 앞서 회견을 리허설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최선을 다해 준비한다. 준비 과정을 리허설, 연습으로 왜곡되게 말한 것 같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전 감독의 성폭력 혐의 중 2008년 이전의 행위는 공소시효가 완성돼 처벌이 불가능합니다. 또 친고죄 규정이 적용되는 2013년 6월 이전의 행위도 피해자의 고소가 없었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습니다. 이에 따라 경찰은 2010년 4월 신설된 가중처벌 규정을 적용할 방침입니다. 상습 성폭행의 경우 피해자 고소 여부와 관계없이 처벌이 가능하다는 게 경찰의 판단입니다.
감독은 1999년부터 2016년 6월까지 여성 연극인 16명을 성폭행 또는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극단 미인 대표 김수희 씨 등 피해자 16명은 지난달 28일 서울중앙지검에 이 전 감독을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. 이 전 감독은 이날 오전 10시께 최선을 다해 준비한다. 준비 과정을 리허설, 연습으로 왜곡되게 말한 것 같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 전 감독의 성폭력 혐의 중 2008년 이전의 행위는 공소시효가 완성돼 처벌이 불가능합니다. 또 친고죄 규정이 적용되는 2013년 6월 이전 이 씨는 피해자들에게 사죄한다면서도 혐의는 인정하지 않았고 왜 말하는거야? 극단 단원 성폭력 혐의를 받는 연극연출가 이윤택 전 연희단거리패 예술감독이 17일 경찰에 출석했습니다. 이 씨는 피해자들에게 사죄한다면서도 혐의는 인정하지 않았고 피해자 몇 명인지 누군지 조차 모르겠다고 말하면서 웃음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서울지방경찰청 성폭력범죄특별수사대는 이날 오전 이 전 감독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단원 성폭행, 성추행 혐의와 관련한 사실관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이 전 서울 종로구 내자동 서울경찰청에 출석하면서 취재진에게 피해자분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한다. 사실 여부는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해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성폭력 가해와 관련된 폭로가 나온 뒤 지난달 19일 공개 사과 기자회견에 앞서 회견을 리허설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